외로운 밤이다. 목도 뻐근하고 어깨도 무겁다. 눈꺼풀은 점점 무거워지고 지금 새벽 두 시다. 아픔이 절로 나고 몸은 나른해지면서 졸립다. 커피도 마셔보고 다리도 흔들어 본다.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다. 마취한 것처럼 다리가 풀린다. 내 앞에 아무도 없는데 자꾸만 고개 숙여 인사를 반복한다. 정신이 오락가락. 이것이 비몽사몽인가. 지금 포기하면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지고 만다. 조금만 참으면 이 고비를 넘길 수 있다. 끊임없이 마법사처럼 주문을 외우고 마술을 걸어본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적막한 밤이라 더더구나 무너지기 아주 아주 쉽다. 허벅지를 꼬집어 보고 팔도 비틀어 보지만 잠이 스스로 오는 데는 도대체 막을 재간이 없다. 통큰 결단을 한다. 벌떡 일어나 아무데나 돌아다녀 본다. 잠아 제발 나를 내버려둬라. 건드리기만 해봐라. 바로 비웃듯이 인사를 넘어서 아예 큰절을 하고 만다. 수리수리 마수리.